때문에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전후 되면 요 정도 됐을 때는 요렇게 순이 밑으로 향한 데를 이용해서 요렇게 잘라줍니다. 이거를 적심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안녕하십니까. 사과 사랑에 빠진 남자 구자훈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큰 나무들 적과를 하느라고 오래 심은 나무들에 대해서 영상을 올릴까 생각만 하고 안 했는데요. 가장 기본적으로 지금쯤은 이제 땅 맛도 들고 그래서 순들이 많이 컸거든요. 그거에 대한 이제 적심법하고 아직 나무가 이제 목질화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그 끈이나 그런 이 그립으로 유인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영상 올릴게요. 여기 지금 올해 심은 나무인데 보면 알겠지만 이게 지금 이렇게 삼십 센티미터 이상 크잖아요. 이거를 그냥 두버, 둬버리면 요게 계속 이렇게 크기만 하지, 결국 우리가 하는 건 이 크는 게 목적이 아니고요. 여기서 결과지들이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힘이 어떻게 되냐면 수도꼭지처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속 직선으로 가려고만 하지 절대 자기 자식인 결과지들이 나오지 않으려고 하거든요. 이기 때문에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전후 되면 요 정도 됐을 때는 요렇게 순이 밑으로 향한 데를 이용해서 요렇게 잘라줍니다. 이거를 적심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손으로 잘라도 되고 가위로 잘라도 되는데 손으로 자르면은 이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위로 이렇게 자르거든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도 보면 지금 너무 커버렸잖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너무 기를 때는 굳이 끝에 할 필요 없이 저 같은 경우는 한 요 정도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잘라버리거든요. 요런, 요런 게 적심이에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도 보면은 지금 얘가 제대로 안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잘라줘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 여기 보면 제가 여기를 지금 잘라줬었는데 여기가 나오잖아요. 여기서부터 요 주지에서 십 센티미터가 안 되는 요런 경쟁지들은 없애버려야 되거든요. 요렇게 경쟁지들은 없애면은 얘가 커갖고 한 요 정도 지나서 요 정도서부터 결과지가 나오기 때문에 필요 없는 가지들을 없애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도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적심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니고 여기를 요렇게 잘라주는 게 적심이에요. 그리고 보면은 항상 보면은 여기서 이 끝에서 결과지들이 지금 얘가 지금 이제 주지를 만들려는데 얘가 너무 커버리잖아요. 그러면 저는 너무 커버리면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이렇게 그냥 두면 나무가 목질화되면 나중에 유인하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우선은 지금은 이렇게 하늘로 뻗은 거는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요 이쑤시개 있잖아요. 요 이쑤시개로 잠깐 살짝만 유인해 놓으면 가을에 목질화가 됐을 때 이거를 이제 유인하기가 훨씬 더 쉽거든요. 어떻게 하냐면 이것도 순서가 있는데요. 쪽으로 된 양쪽 이렇게 빼죽한 이쑤시개를 하는데요. 요래 갖고 여기를 빼죽한 걸로 쏙 들어가게 콕 찍거든요. 그러고 나서 그 각도에 맞춰서 이렇게 여기를 콕 찍어주면 요 정도만 돼도 나중에 유인하기가 쉽거든요. 지금 요런 거를 목질화 이렇게 제가 적심을 했잖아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항상 여기를 이렇게 찍거든요. 여기를 찍고 나서 여기를 이렇게 살짝만 해주면 이렇게만 돼도 여기가 되면 나중에 유인하기 쉽거든요. 아까 이거 경쟁자 이렇게 두 개 나올 때는 예를 들면 안 되기 때문에 잘라줘야 됩니다. 그래서 얘가 크도록 이렇게 여길 먼저 찍고 그 다음에 나무 부분을 찍어 갖고 어느 정도 살짝만 돼도 나중 되면 요거 유인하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요렇게 적심과 유인을 먼저 해주면 나중에 이 적심을 통해 갖고 얘네가 이제 순이 멎어 버리거든요. 이쪽으로 성장하는 게. 그러면은 요런 데서 이제 순이 나와 갖고 내년 열매가지가 되거든요. 그럼 이제 칠월에 이 차 성장 때 또 여기서 또 올라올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십 센티미터마다, 이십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마다 올 때마다 계속 적심을 하면 요 잎 순에서 계속해서 내년 꽃눈이 형성돼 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이십 센티미터마다 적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너무 위로 올라갔다 그러면 이렇게 이쑤시개로 유인하면 됩니다. 예, 오늘은 이제 일 년차 나무의 적심과 유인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